몰려드는 손님으로 가게 안은 북적이지만 일하는 직원은 보이지 않습니다. 홀서빙과 서비스를 담당하는 것은 오직 서빙 로봇. 여러 테이블의 음식을 한 번에 싣고 이동하며 장애물도 알아서 피해 다닙니다. 늘 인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던 가게는 서빙 로봇을 들인 이후 구인난에서 해방됐습니다.
구하기 너무 힘들고 와도 조금 일하다가 그만두고, 여기는 오피스 상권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한정돼 있어서 음, 한꺼번에 다 몰려서 들어오시거든요. 사람으로 쓴다고 하면은 한 세 명, 네 명 이렇게 필요한데 로봇 한 대가 여러 테이블을 다 돌아다니면서 할 수가 있어요.
종사자들의 이동이 많은 요식업계 인력난을 해소하고 인건비 절감에 따른 고용 효율을 높일 수 있어 서빙 로봇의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종업원의 업무 강도를 낮춤으로써 고객에게 수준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비대면을 선호하는 분위기 속에서 고객들의 호응도가 높다는 점이 확산 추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요즘에 직장 생활하면서 어, 종종 보게 되는데 어, 공항에서도 그렇고 식당에서도 그렇고 어, 사람이 서빙하는 것처럼 편리하고 어, 친근감 있고.
전 세계적으로 서빙 로봇 시장의 연평균 성장률은 최대 십사 퍼센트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일조 칠천억 원 규모였던 시장이 오는 이십칠 년에는 이십팔조 사천팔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여 칠 년 새 열일곱 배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대형 패밀리 레스토랑 등에서 활용하던 것이 이제는 일반 음식점에서도 흔히 볼 수 있을 정도로 보편화 추세에 있습니다. 연평균 십이에서 한 십사 퍼센트 정도 고성장할 거로 예상되는데, 이 서비스 로봇 중에서 가장 유망한 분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서빙 로봇뿐만이 아니라 음식 주문부터 시작해서 조리, 서빙, 퇴식, 설거지에 이르기까지 식당 전 단계의 로봇이 본격적으로 활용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본격적으로 시장 진입기에 접어든 서빙 로봇, 팬데믹 상황과 업계의 수요, 기술의 혁신이 맞물리면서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양가희입니다.